갔다 올게. 이따 봐.
오늘도 아르디씨는 자출을 한다.
아, 팔도라는데 너무 껴입었나? 오바다, 오바. 그래, 추운 거보다 낫지. 가보자, 오늘도 가보자.
주문을 외우듯이 출발하는 아르디씨.
아, 안 춥네. 아우, 옷 입은 거 개오바다.
아르디씨는 옷 입은 게 불만인가 보다. 화창한 날씨에 페달링이 가볍다.
아, 오늘 운동하기 딱 좋네. 아, 옷을 너무 과하게 입고 나왔어, 씨.
아까부터 괜히 옷타령이다.
아, 배고파.
주말 내내 그렇게 먹어놓고 자고 일어나니 또 배고픈가 보다.
아, 성심당. 야, 이 시간에 빵 사면 줄 안 서도 되겠네.
오로지 먹을 생각밖에 없나 보다.
뭐요. 비켜. 아, 쟤들은 아예 비키질 않아. 왜 새가 아니라 개지, 저게. 야, 왜 걸어다니냐고. 요즘에 비둘기가 날아다니는 걸 본 적이 없어.
배고프니 괜히 비둘기에게 심술이다.
아, 걸어다녀, 걸어다녀. 아, 주말에 너무 많이 먹었나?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비가 오늘 나만 모르는 건가? 왜 우산 쓰고 다니지? 아, 저놈의 카카오바이크, 씨. 진짜 없애버리던가 해야지. 아, 길가에 그냥 빨래도 아니고.
옷 덥게 입더니 성질만 부리는 아르디씨.
아, 스벅에서 커피 한잔하고 가고 싶네. 아유, 또 늦었다고 개질. 아, 날씨가 운동하기 딱 좋다. 옷을 너무 두껍게 입고 나왔어. 아, 천변 내려가자. 와,
시내길 빠져나와 급 기분이 좋아졌나 보다.
저 오토바이는 한 달 내내 서 있냐? 안 탈 거면 야, 주지. 오토바이도 타고 싶은데.
덥다고 투덜대더니 헛소리를 시전하고 있다.
아, 기어면서 왜 이래.
요즘 정비를 잘 안 해주고 타더니 변속 트러블이 심한가 보다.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아, 천변은 춥네. 씨. 아, 위만 안 춥고 아래는 이렇게 춥다고? 아휴.
이제는 춥다고 지랄이다.
에이, 똑같이 춥네. 씨.
옷 잘 입고 나왔다고 다시 생각하는 아르디씨.
그래도 운동하고 들어가야지. 아유. 이게 8도라고? 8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천변은 추운데?
아깐 덥다고 하더니 이제 춥다고 징징대기 시작한다.
아, 이렇게 안 입고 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저 개새들. 저게 새가 아니야, 저거. 걸어다니는 거 봐, 저거. 점프 뛸 때만 뛰네, 저거. 아, 은색 버디 멋있네. 아, 저것도 갖고 싶단 말이야. 야, 근데 살 게 너무 많다. 아, 뭐 갖고 싶은 거 다 사면 자전거 샵을 해야지.
수집도 아니고 샵을 한다니 정신 나갔나 보다.
와이프 내 회사. <coughs> 와, 날씨 8도는 이거 어디 기준이야, 씨. 천변은 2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느끼나?
응, 너만 그렇게 느끼는 거야. 발도 맞으면.
자, 할게요. 아, 밑에서 고르면 안 되나? 아, 씨. 무서워 죽겠네.
자전거 도로에서 걷는 사람 때문에 화가 났나 보다.
아, 그냥 어떻게 갈 때마다 맞바람이냐. 장난 아니네. 속도가 30도 안 난다, 씨.
괜히 힘드니 오버하고 있는 아르디씨.
아, 한샘대교 보인다. 아, 다 와간다.
운동 안 하고 그냥 회사로 가려나 보다.
아, 추운데 그냥 올라가자, 씨. 뭐 운동이야. 개 추운데.
주말 내내 처먹은 건 걱정이 안 되나 보다.
올라가자. 올라가서 따뜻한 아 한잔 하자.
따뜻한 아라고 하는 아르디씨.
아, 추우니까 사람 하나도 없는 거 봐. 내가 미친놈이지. 아, 자전거 타고 출근하겠다고.
따뜻한 아라고 하는 거 보니 미친 건 맞는 거 같다.
심박 왜 이래? 왜 130도 안 나와? 나 힘든데? 왜 이래? 아, 다 왔다. 올라가자, 씨. 아, 월요일부터 뭐 힘 빼. 아, 가 쉬면 되지. 예. 꺾어, 꺾어. 쉬자. 아, 에이, 개꿀이. 그냥 운동하고 들어가자, 씨. 아, 20분만 고통받고 들어가자. 아, 겁나 올라가고 싶었는데. 에휴, 씨. 운동하자, 운동해.
드디어 정신이 돌아왔나 보다. 운동을 하자고 하다니.
아, 언제 갔다 오나. 아, 자출이. 날씨 좋을 때나 이게 재밌지. 아, 사실 겨울은 이게 괴롭지, 이게. 아, 춥고, 옷 뚱뚱하고,
본인 몸 뚱뚱한 건 생각 못하나 보다.
자전거도 안 나가고. 아, 이거 억지로 운동이다, 진짜. 재밌지 않아, 씨.
말로는 저래도 재밌게 출근하는 아르디씨.
아, 이제 심박 130이네. 이상하네. 겁나 힘든데?
심박이 안정돼 있다는 건 약하게 달리고 있다는 거다. 괜한 엄살 부리고 있다.
희한하구만.
희한할 거 없다. 정상이다.
아, 주말에 너무 운동을 게을리했다. 아, 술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다. 먹고 이거. 뭐야, 이거. 아, 또 시즈 모드. 시즈 모드.
저런 것만 보면 시즈모드라고 신나한다.
아, 10분만 가서 턴 찍으면 된다. 10분. 예. 아, 10분 엄청 길다. 씨. 왜 길어?
아마 아르디씨는 투덜대는 맛에 라이딩 하는 것 같다.
아직도 8분 남았네. 아, 힘들어. 아, 쉬엄쉬엄 가자, 쉬엄쉬엄. 아, 너무 힘들다. 맞바람이 너무 많이 친다, 진짜. 아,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에, 사서 고생하자, 사서 고생해.
갑자기 현타고 온 아르디씨.
이상하게 좋은 동네 쪽 오면 길이 매끄. 조금 안 좋은 동네 가면 길이 안 좋. 아, 날씨 좋을 때는, 아, 이제 출퇴근 가다 보면 자석들하고 인사도 하고 하는데, 아, 겨울 되면 싹 사라지네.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아, 아직도 5분 남았네, 씨. 아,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냐.
1분마다 시계 보면서 시간이 안 간다고 한다.
아, 다 왔어, 다 왔어. 아, 던지자. 아, 잘했어.
자기애가 강한지 본인을 칭찬하고 자빠졌다.
아, 돌자, 돌자. 아, 고생했어. 아, 애들 뭘 고생해. 바본가? 여기 갔던 만큼 다시 가야 되잖아. 아, 가자. 아, 이 씨. 고. 아, 밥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퍼지지. 아, 진짜 고작 이거 하고.
주말 내내 처묵한 걸 후회하는 아르디씨.
아, 좋았다. 올라가자, 이제 들어가서 샤워하고. 비켜. 와, 진짜 안 비키네.
비켜 한마디에 비둘기는 비켰는데 안 비킨다고 고장 피고 있다.
야, 길 왜 이렇게 더러워? 이게 차가 지나가면서 길에 있는 쓰레기가 다 이쪽으로 넘어오는구나. 와, 씨, 빵꾸 날까 걱정된다.
와, 자전거 도로 만드는 거 보면은 개멋있단 말이야.
개 이런 족같은.
자전거 도로에 가로등을 처박아놨어. 아, 이씨. 이게 누구 아이디어일까, 이거? 아, 어떤 생각을 하면은 왜 가로등을 여기다 처박았지? 자전거 도로 왜 만든 거지, 그럼? 야, 나 이거 지키면서 달려야 되는 거야? 야, 이제 막 버스 정류장 표지판. 아, 일부러 그런 건가? 천천히 다니라고? 안전을 위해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자전거 도로 곳곳에 가로등을 박아놓고 버스 정류장 표지판 박아놓고, 이게 빨리 못 달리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지간히 빡이 치나 보다.
그런 건가?
이제 곧 있으면 회사에 도착하는 아르디씨. 1시간 내내 징징거리더니 드디어 도착했다. 오늘도 징징거리는 아르디씨의 출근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징징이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